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기압이 1바인 곳에서 어느 밀폐된 강체 공기탱크의 내부 압력을 측정했더니 압력계가 3.5바를 가리켰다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 외부가 1바고요. 압력계가 지금 3.5바라고 나온 걸로 봐서는 이 압력 탱크 내부는 외부보다 3.5바가 더 높은 4.5바가 절대압력이 되겠습니다. 이 공기 탱크를 밀폐된 채로 20m 물속에 넣는다라고 했대요. 그리고 수심 10m 깊어질 때마다 압력이 1바 상승한다고 가정을 한다고 했습니다. 실제로는 정확히 10m라기보단 10.33m 정도 이렇게 이제 됩니다. 그런데 이것도 뭐 항상 그런 건 아니고요. 대략적으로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아무튼 20m로 넣는다 그러면은 외부 압력이 2바가 늘어나서 3바가 되네요. 그리고 이 공기 탱크는 여전히 4.5바일 겁니다. 그러면은 이 압력 게이지에는 3바와 4.5바의 차이인 플러스 1.5바 이렇게 표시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정답은 1.5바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